제가 이 동영상 강의를 준비한 이유는 이 첫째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성도들이 함께 모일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이 사태로 인해서 이 종말론에 대한 관심, 종말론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제가 한번 이 종말론에 대해서 시리즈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의를 해드릴까 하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 시간에 그 종말은 언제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 동영상 강의를 준비한 이유는 이 첫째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로 인해서 성도들이 함께 모일 시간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준비했고요. 두 번째는 이 사태로 인해서 이 종말론에 대한 관심, 종말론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제가 한번 이 종말론에 대해서 시리즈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강의를 해드릴까 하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는 언제서부턴가 이 종말론을 말하는 것을 꺼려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다미선교회, 이 다미선교회가 시한부 종말론에 대한 이 부정적 그 영향을 미쳤기 때문에 그래요. 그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이십팔일 이십사 시에 휴거가 일어난다라고 다미선교회가 주장을 했어요. 이것 때문에 아주 사회에 큰 혼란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이 휴거가 이루어지지 않았죠. 그 뒤로부터 이 종말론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 얘기를 하면은 괜히 이단은 아닌가 이런 시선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이 종말론에 대해서 말하기가 상당히 부담스러웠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 이단들, 이단들이 더 종말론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가령 예를 들면은 십사만 사천의 그 숫자에 들어야 된다. 자기네들이 십사만 사천이다. 그러면서 자기네들만 구원받는다. 뭐 이런 그 이상한 논리들을 얘기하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래서 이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이 건전한 종말론, 성경적인 종말론, 여기에 좀 그 얘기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껴서 제가 한번 이 강의 시리즈를 준비를 했습니다. 종말론은 사실 성경에서 아주 큰 주제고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런데 이 목사들이 얘기를 안 하니까 요즘 들어서는 영화 감독들이 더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영화 감독들이 가만히 보면은 이 종말, 지구 종말의 날에 대한 이 아주 좋은 그 주제를 가지고 얘기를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헐리우드에서 나온 영화들을 보면 처음에는 차를 터트리더라고요. 뻥 하고. 그 다음에는 보면은 이제 한 건물을 터트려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막 지구 행성을 터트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종말론이 영화의 좋은 주제가 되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종말, 이 마지막 때죠. 마지막 때. 이 마지막 때는 과연 성경에서 이 언제라고 얘기를 하는가, 그리고 이 종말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들은 무엇인가 하는 것들을 성경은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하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종말론 그러면은 이거는 eschatology 그래요. 그래서 에스카토스, 그래서 이게 마지막, 그리고 로고스, 교리, 교훈, 이 두 단어가 합성돼서 나온 말입니다. eschatology라고 하는 말 자체가요. 그래서 이 종말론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마지막에 관한 가르침, 마지막에 일들, 마지막에 일어날 일들을 다루는 교리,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종말은 언제인가 하는 겁니다. 오늘 요, 요 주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참 재밌죠. 이 성경은 특이하게 시작과 마지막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어보면은 시작의 책 창세기가 있는가 하면 마지막을 얘기를 하는 책 요한계시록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 처음과 끝을 얘기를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역사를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역사 속에서 되어질 일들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구약에서 보면은 구약에서는 이 버아하리트 하야밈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끝날에, 훗날에, 마지막 날들에 뭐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예요. 그래서 요 단어들이 나오는 중요한 그 구절들을 한번 같이 한번 찾아보면서 어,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을 한번 보세요. 여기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을 보면은요, 이 야곱, 야곱이 죽기 전에 열두 아들들에게 유언을 남기면서 열두 아들들에 대해서 이 복과 저주를 선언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사십구 장 일 절에 보면은요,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에게 이르리라. 그래서 여기 보면 후일에라고 하는 요 표현이요. 후일에, 요게 바로 이 마지막 날들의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예요. 요 단어가요. 그러니까 지금 야곱이 죽기 전에 열두 아들들의 미래에 대해서 이 예언을 하고 있는 거죠. 예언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좀 가까운 미래죠. 왜냐하면은 그 아들들 다음 세대에 일어날 일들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요 단어가 사용된 예를 보면은요, 신명기 사 장 삼십 절을 한번 봐보세요. 신명기 사 장 삼십 절이요. 여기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 모든 일이 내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여기 보면 끝날에라고 하는 요 단어예요. 요 단어가 지금 종말을 얘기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가 요단강을 건너가려고 하는 이스라엘에게 경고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살 때 우상 숭배를 하면은 그 하나님께서 심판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망해서 다른 나라로 포로로 잡혀가고, 그 포로로 잡혀간 곳에 있다가 끝날에 마지막 때 회개하고 돌아올 것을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가 죽기 전에 모세가 죽기 전에 이 출애굽 후세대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의 그 마지막 시대를 예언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상당히 먼 미래를 얘기를 하는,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이 살다가 망해서 이 포로지로 사로잡혀가서 돌아올 때 그때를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아까 이 야곱이 죽기 전에 얘기했던 내용과는 좀 먼 미래의 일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재밌는 곳이 이사야서 이 장 이 절입니다. 자, 이사야서 이 장 이 절을 한번 그 찾아보세요. 이사야서 이 장 이 절에 보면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라고 말을 하죠. 여기 이 절에 보면은 말일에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 단어예요. 요 단어인데 이게 이제 마지막 날들의 이런 뜻이거든요. 이 마지막 날들의 시온에서 율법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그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데 율법이 나오는데 이 율법을 들으려고 많은 이방 사람들이 그 시온으로 몰려갈 것이다. 예루살렘으로 나아갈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이 예언의 내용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세요. 이 예언의 내용은 이방인들이 시온으로 나아갈 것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마지막 날들은 이 구약을 넘어가는 먼 미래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먼 미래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한 곳 더 찾아볼 내용이 있는데 다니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을 한번 보세요. 다니엘서 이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이 느부갓네살이요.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꿉니다. 그 꿈을 갖다가 이 다니엘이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다니엘서 이 장 이십팔 절인데요. 오직 은밀한 것을 나타내실 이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느부갓네살 왕에게 후일에 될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왕의 꿈, 곧 왕이 침상에서 머릿속으로 받은 환상은 이러하니이다. 그러면서 여기 보면 후일에 될 일, 이 후일을 이 후일이 바로 이 마지막 날들이거든요. 근데 그 꿈의 내용에 따르면은 이 역사 속에서 일어날 그 나라들을 갖다가 그 말해주는 꿈이죠. 그래서 보면은 큰 신상에 관한 꿈을 꿨는데 앞으로 나라들이 일어난다 이거죠. 바벨론이 있고 페르시아가 있고 헬라가 있고 로마가 있고, 로마 다음에 하나님이 세우시는 영원한 나라가 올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해주고 있죠. 자, 이렇게 다니엘이, 다니엘이 해석을 해주는 것을 보면 이 역사의 미래에서 일어날 일들, 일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제가 지금 이 구약에서 요 단어가 쓰인 그 본문들을 그 몇 군데만 얘기를 했는데, 요 단어가 사용된 그 본문들을 갖다가 요약을 해보면은 이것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을 예언하거나 아니면 정말 멀리 있는 일들, 미래 일들을 예언할 때 쓰는 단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어는 이 역사의 그 어떤 마지막, 마지막에 일어난 일들을 얘기를 하는데, 이게 가까운 미래가 있는가 하면 먼 미래에 대한 그런 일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 단어는 이제 뭐 어떤 오는 날들, 마지막 날들, 이렇게 구약에서는 이 번역이 돼요. 자, 이것을 보면 이제 이 단어를 보면은 역사와 관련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역사의 진행, 역사의 진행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마지막 날들에 일어날 일들, 어떤 이 시간과 공간 안에서 역사 속에서 일어나질, 일어날 일들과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기서 알 수가 있죠. 근데 이런 단어들 외에도 성경에는 구약을 보잖아요. 그러면은 이 마지막 시대에 일어날 일들을 예언을 해요. 그래서 요, 요런 단어가 사용되지 않지만 뭐 그날에, 그때 그러면서 메시아가 오실 것을 얘기를 해요. 메시아, 구원자. 그래서 이 구원자가 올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또는 이제 보라 날이 이르리니 하면서 새 언약, 새 언약이 이 올 것이다 라는 것을 예레미야가 예언하기도 해요. 그 다음에 보면 이스라엘이 회복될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 다음에 또한 성령의 오심, 이 마지막 때에 성령께서 오실 것이다 라는 것들을 예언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약에서 좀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여호와의 날이죠. 여호와의 날. 이 심판의 날을 의미하는데, 이 심판의 날, 정말 어떤 이 우주적이고 종말론적인 심판이 올 것을 갖다가 성경은 예언하기도 합니다. 구약에서요. 그러면서 또한 이사야서는 새하늘과 새 땅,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할 것을 얘기를 하기도 하죠. 그러니까 이런 단어가 사용되지 않아도 그 내용상, 그 내용상 어떤 그 구약에서는 먼 미래에 일어날 일들을 갖다가 얘기를 하기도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살펴볼 거는요, 이 신약의 용어들이, 신약의 용어들, 신약은 이 마지막 날들, 이 마지막 날들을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느냐 하는 거예요. 자, 먼저 사도행전, 사도행전 이 장을 한번 보세요. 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보면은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죠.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니까 이 제자들과 갈릴리 사람들이 나가서 방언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을 본 많은 사람들이 야, 새 술에 취했다, 이렇게 이제 조롱을 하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일어서서 이 오순절날 성령이 임한 것이 요엘 예언의 성취다라고 설명을 해줘요. 근데 설명을 해주는 가운데서 자, 사도행전 이 장이요. 이 장 십칠 절에서, 십칠 절에서 이 요엘의 예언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그러죠. 여기 보니까 말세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죠. 말세, 이게 바로 마지막 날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바로 이 ἐσχάταις ἡμέραις 그래요. 그래서 마지막 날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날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는 거예요. 요엘이 예언한 그 성령이 오실 것이다 라는 그런 예언이 성취됐다 이거죠. 성취됐다. 그 다음에 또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요 표현도 상당히 재밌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보면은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그러는데 여기를 쭉 읽어보면 이 말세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말세에 일어날 어떤 인간들의 어떤 그 모습, 어떤 사회적인 현상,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죠. 돈을 사랑하고 자기를 사랑하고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쾌락을 좋아하고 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날 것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말세에 일어날 어떤 사회적인 현상들을 얘기를 하는데 그것이 보면 사람들의 어떤 심리적인 상태가 변화될 것을 갖다가 예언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앞에서 사도행전과 지금 디모데후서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말세라고 하는 표현에 이 마지막 날들에라고 하는 거거든요. 요 단어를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지금 말세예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말세입니다. 이것은 계속 읽어보면 알아요. 야고보서 오 장 삼 절도 한번 봐보세요. 야고보서 오 장 삼 절입니다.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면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의 재물을 쌓았도다. 그죠? 말세의 재물을 쌓았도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부자가 되기 위해서 이 정말 많은 은금을 모으는 거예요. 재산을 그 축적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말세로 표현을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신약에서는요, 이 말세라고 하는 용어를 잘 살펴보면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를 가리켜서 말세라고 표현을 해요. 요게 이제 상당히 흥미로운 거예요. 자, 또 나오는데 베드로, 베드로 후서 삼 장 삼 절을 한번 보세요. 베드로 후서 삼 장 삼 절. 여기 보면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여기 보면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나와서 주의 재림을 부인하고 비웃는다 그러죠. 그러니까 이 말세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의 재림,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때가 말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요렇게 이 말세라고 하는 표현들을 찾아보면은 이게 마지막 날들이거든요. 마지막 날들. 그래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도 한번 봐보세요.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 절이에요. 요거는 이제 헬라어가 약간 달라요. 약간 다른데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이 말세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것은 시대의 마지막 이런 뜻이거든요. 시대의 마지막. 자, 그러니까 이 시대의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이거예요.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시기, 이걸 갖다가 말세, 종말로 그 표현을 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이 계속 나와요. 일 장 오 절도 보세요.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이요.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여기 보세요. 말세 그러죠. 이 말세라고 하는 말이 이 헬라 단어는 약간 다른데 카이로 에스카토 그래가지고 마지막 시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지막 시기에 구원이 나타났다는 거죠. 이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는 시대, 이 시대가 바로 말세다. 이게 마지막 시기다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래서 이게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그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 예수를 믿어서 구원받는 시대를 이 마지막 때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런 표현들은 예수님의 나타나심과 다 관련이 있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일 장도 한번 봐보세요.
히브리서 일 장 이 절 한번 보세요. 히브리서 일 장 이 절이요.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여기 보세요. 이 모든 날 마지막, 이렇게 이 표현을 하고 있죠. 이 모든 날 마지막이 언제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신 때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시대, 이런 시대가 이 모든 날 마지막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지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마지막 날들, 신약에서는 이 신약 시대, 예수님의 초림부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얘기를 해요. 재림까지. 그래서 이 요한복음에 이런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요한복음 육 장 한번 봐보세요. 요한복음 육 장 그 삼십구 절인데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요거 보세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이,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자들이요. 곧 하나님의 백성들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의미하는 거죠. 이, 이 사람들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린다고 그러잖아요. 부활을 의미하고 있잖아요. 부활. 그래서 이 마지막 날이라고 하는 건요, 예수님의 그 초림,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의미하는데, 이 재림 때 부활이 일어나잖아요. 부활. 부활이 일어나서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잖아요. 영원한 생, 생명이에요. 이래서 신약에서는요, 신약에서는 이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말세, 종말로 표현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신약에 나오는 표현들의 사용을 잘 살펴보잖아요. 이것은 이 현재의 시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성취된 시간, 이미 성취된 시간을 의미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요. 그렇지만 또한 이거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심으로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어떤 부활과 영생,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 이런 것들을 의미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신약은 좀 구약과는 달라요. 구약은 역사의 먼 미래에 일어날 시대를 갖다가 마지막 날들로 묘사를 했었거든요. 근데 신약은, 신약은 어떻게 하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미 완성이 된 거예요. 구약에서 이렇게 바라봤던 그 시대가 완성이 된 거죠. 예수님이 오심으로. 그러면서 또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거죠. 다시 오신다. 재림하신다 이거죠. 그런 시대가 있다 이거예요. 그때 이제 영원한 세계가 온다 이제 부활의 때가 온다 이거죠. 그래서 이 신약에서는 이 말세라고 하는 표현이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를 의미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상당히 재밌는 게 예수님의 초림은 이미 이루어졌잖아요. 이미.
이미 이루어졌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의 재림은 아직 이루어지지가 않았죠. 아직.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겁니까? 이 마지막 때, 마지막 날들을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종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이미 이루어진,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미 이루어진 이 구원을 우리가 맛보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러나 우리가 아직 부활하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우리는 완성되지 않은 완성되지 않은 그런 미래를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세라고 하는 것은 신약 시대에서는 이중적이죠. 현재적인 이 시대를 의미하는가 하면 장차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의해서 다가올 시대, 다가올 시대를 의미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더불어서 재림과 더불어서 이 부활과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이 임할 것을 얘기를 하죠. 자, 오늘 우리의 주제예요. 이 종말이 언젠가 하는 거예요. 종말이 언젠가 하는가 하는 건데, 구약에서는 이 미래의 시간으로 많이 나와요. 미래의 시간. 근데 신약에서는 이미 성취된 시간을 의미하는 거죠. 그러면서 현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현재. 그렇지만은 아직 성취되지 않은 시대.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심으로 다가올 영생의 상태, 부활의 상태를 의미할 할 때 사용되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신약 시대가 말하, 신약 시대가 바로 종말이에요. 예수님의 초림부터 재림까지가 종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제 재밌는 사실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때 뭔가 집중적으로 일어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에 일어날 어떤 환난들도 있고 그 징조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말씀을 하시고, 또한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말론을 갖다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강의를 할 계획을 갖고 있어요. 일 부는 이제 구약과 이 신약에서 이렇게 전체적인 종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그 다음에 이 부에서는 요한계시록을 쭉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이렇게 그 종말론에 대한 그 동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좀 이것을 보면서 같이 공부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좀 깨어있는, 깨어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